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아, 요새 정말 제가 이번 주는 탁송거래가 정말 에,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이 수요일인데 벌써 세 대가 나갔으니까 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다 계속 나간 거죠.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요 매물만큼은 우리 형님들께서 그냥 지나치지 아마 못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냐면, 뭐 옆에 일단 정보가 나오고 있겠지만 이 차량은 보이시는 그대로 더뉴그랜져 IG 차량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등록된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만 칠천팔백 킬로미터? 기가 막히죠. 네, 판매 금액도 이천구백구십만 원. 등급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에요. 근데 이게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은 통풍이 들어가는데 프리미엄 등급에는 통풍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조금 알고 계신다면 아무래도 차량을 사실 때 훨씬 더, 예, 이득이 되겠죠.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는 일반 부품 에이에스가 남아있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엔진 미션도 남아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구입을 하시더라도 일단 짧은 주행거리이기도 하지만 내가 돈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차량이다. 물론 소모성 부품에 대해서는 돈이 들어가겠죠. 뭐 타이어도 교체를 하셔야 되고 타다가, 그리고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라이닝이라든지 이런 걸 보셔야 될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를 해주신다 그러면 뭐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남아있고 신차 보증이 또 오 년에 또 십만 킬로미터까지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조금 어두워 보이는데 검정색처럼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다크 블루 색깔입니다. 그래서 색깔 자체가 다크 블루라고 뭐 앞에도 제가 뭐 명시를 해놨겠지만 꼭 색깔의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면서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 차량이 이 더뉴그랜져 아이지는 케이 세븐 프리미어하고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시는 차량 중에 한 대예요. 네, 이 케이 세븐 프리미어를 그냥 아이지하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자, 앞쪽에 그릴 부분 보시면 크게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차량이 조금 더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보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깨끗한데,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상이 검정색 색깔이 아닙니다.
예, 다크 블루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비라는 색깔이죠. 그래서 이제 어둡게 보이기도 해요. 이 네이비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 이 네이비 색깔 뭐 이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네, 그리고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휠 상태 보시면 깨끗하죠? 네, 전반적으로. 그리고 타이어가 이렇게 지금 솜털이 사라져 있는 거 보니까 타이어 상태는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보이실 겁니다. 네이비 색깔, 다크 블루. 그러니까 거의 검정색보다는 조금 밝은, 뭐 이제 회색을 또 싫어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앞도어라든지 뒷도어 부분도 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 상태도 굉장히 좋죠. 예, 주행거리가 깡패라고, 예, 이렇게 진짜 타이어 상태가 이렇게 솜털이 <laughs> 사라져 있고 타이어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네, 통풍이 들어갑니다. 근데 프리미엄 등급은 통풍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고 계시면 차량을 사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차량은 일반 부품 그리고 엔진 미션까지 전부 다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뒤 범퍼, 트렁크 리드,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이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되거든요. 근데 항상 찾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 앞쪽에 보시면은 예, 공간도 굉장히 좋죠. 대형차답게 트렁크 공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자, 측면부 모습 보실 때 이 후면부가 굉장히 이쁜 그랜저 아이지예요. 더뉴 그랜져 IG. 일자형 테일 램프라든지 그리고 이쪽 C pillar 라인 나오는 부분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많이 선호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전, 측면 모습을 보여드리는데도 어떠세요? 딱 비율이 나쁘지 않죠, 라인 자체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괜찮고요. 뒷바퀴 휠 상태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상태 깨끗합니다. 네, 정말로 괜찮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쪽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고요. 아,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시트 상태 너무 좋고 코일 매트도 다 깔려져 있고요. 안쪽에 뭐 뒤에는 거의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고, 일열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깨끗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상태도 너무나 좋다. 그래서 요런 이제 짧은 주행거리 차량을 찾으신 우리 형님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또 한번 준비를 해봤고, 가격도 예, 이천구백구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정말로 한번 잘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색깔은 검정색 아닙니다. 예, 다크 블루 색깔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 휠 상태 좋고, 예, 이 차는 저를 믿으시면 안 되고, 예, 그냥 현대 에이에스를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능 보증하고, 예, 지금 이 차량은 일반 부품까지 에이에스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형님들께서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아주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계기판 실키로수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지금 뭐 전면 유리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지금 깨끗하고요. 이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뭐 안쪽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습니다. 시트 상태 컨디션이라든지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버튼류 부분 이런 부분 다 좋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통풍 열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리미어 등급에는 통풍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고요. 버튼식 기어로 되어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은 기종에 따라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상태 말해 뭐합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볼륨, 이쪽에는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고, exclusive가 돼야지 이제 이쪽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뭐 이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게 없어요. 왜냐하면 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라는 이 짧은 주행거리가 아마 보증을 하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좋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이실 것 같고, 위에 지금 블랙박스 이쪽 위에 부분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음, 하이패스 들어가거든요. 카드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올려드리고 저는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